안녕하세요, 리베입니다. 오늘은 JQuery 플러그인 중에 Slick이라는 슬라이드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 기본을 했지만 이번에는 좀 자동 플레이 되는 걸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이 영상은 계속해서 기능을 추가하면서 한번 해보는 영상이고요. Slick뿐만 아니라 Swiper, 그리고 비엑스 slider 등 다른 영상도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할 영상은 자동 플레이입니다. 자동으로 플레이시키고 정지하고 다시 시작하는 그런 기능을 한번 넣어보려고 해요. 자, 그럼 같이 화면 한번 보실까요? 우선은 자동 플레이 하기 위해서는 사이트를 좀 참고를 해야 됩니다. 이 사이트는 Slick이라는 사이트를 가면 되고요. 이곳에서 스크롤을 스크롤 내리면 좀 많은 것들이 있는데 찾아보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위에 보면 Demos라고 있습니다. 데모를 누르게 되면 이게 기본적인 기능들을 알려줘요. 그 중에서 자동으로 플레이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자, 여기 보면 자동으로 플레이가 되죠. 여기서 코드를 좀 참고하시면 되는데, 보시면 auto play true와 auto, autoplay speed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두 가지 코드를 복사를 해서 한번 넣어 볼게요. 스크립트에 바로 넣으시면 되고요. 물결괄호 열고 닫고 그 안에 삽입하시면 됩니다. 정리 한번 해주고요. 자, 그 마지막 건 안 넣어도 되죠. 자, 그러면 자동으로 플레이 하겠다. 그리고 이 초 동안 한 영역에 이 초 동안 머물겠다는 얘기예요. 이 초 뒤에는 넘어가고 이 초 뒤에 넘어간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볼까요? 잘 되는지. 자, 새로 고침하면 자, 이렇게 플레이가 되는 것이죠. 이 초에 한 번씩 넘어가게 돼요. 자, 그럼 우리는 이것을 멈추고 다시 시작하고 그리고 다시 멈추는 기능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자, 그것을 하려면 현재로서는 따로 추가로 하기에는 힘들고 스크립트를 약간 좀 짜야 됩니다. 그리고 에이치티엠엘도 약간 좀 더 필요해요. 시작과 정지 버튼 한번 넣어 볼게요. 우선은 링크에다가 넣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버튼 요소에 해도 됩니다. 기능이기 때문에 버튼 한번 해보죠. 시작. 그리고 다시 옆은 버튼에다가 정지라고 할게요. 그리고 여기다가 각각 클래스 주겠습니다. 시작은 플레이라고 하고요. 정지는 포즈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걸 가지고 해볼 수가 있는데, 뭐 onClick 이벤트 여기에다가 직접 넣으셔도 되지만 좀 저는 다른 방법으로 해볼게요. 뭐 방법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 좀 접근하기 쉬우신 방법으로 좀 알려드리자면, 여기서 jQuery 문법을 조금 쓰시면 돼요. 클래스 플레이를 클릭했을 때 여기에 이벤트를 하나 넣으면 되는데 어떻게 할 거냐? 얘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 비주얼이 멈추게 슬라이드 비주얼 최종 부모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클래스 비주얼에 있는 슬라이드가 멈추게 하고 싶다. Slick에 Slick이라는 method를 가지고 멈추게 할 수가 있는데, 그럼 이 멈추게 하는 기능이 뭔지를 한번 찾아봐야겠죠. 그거는 바로 또 사이, 사이트에 있습니다. 사이트에 보시면 위에 세팅이라는 것이 있어요. 세팅 보시면 쭉 내려가다 보면 너무 어지럽게 영어로 돼 있잖아요. 여기서 플레이라는 단어를 한번 검색해 볼게요. 플레이 검색하다 보면 마지막, 거의 마지막에 노란색 부분에 Slick pause랑 Slick play가 있습니다. Slick pause가 있는데 Slick pause에서는 autoplay를 멈추는 기능이다. Slick play는 autoplay를 시작을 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것을 가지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slick play 하고요. 이곳에다가 콜론 넣고 바로 이렇게 넣게 되면 플레이가 시작이 돼요. 자, 그러면 정지 버튼 한 번 더 만들어 봐야겠죠. 그대로 코드를 복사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누구를 클릭하냐, pause라는 클래스를 클릭할 때 바로 위에 있는 이 버튼이죠. 이 pause라는 플레, 클래스를 클릭을 했을 때 비주얼에 있는 slick이 멈추게 하라. 바로 위에 있는 slick pause라는 명령어를 가지고 오시게 되면 바로 멈추게 됩니다. 자, 그럼 한번 실험을 해볼까요? 실제로 되는지. 자, 에이치티엠엘로 가서 새로 고침 한번 하고 시작 정지 버튼이 있죠. 기본적으로는 시작을 하겠죠. 내가 플레이를 돌려놨으니까. 그럼 정지 버튼 한번 누르겠습니다. 정지 버튼 누르니까 플레이가 안 되죠. 이 초가 분명히 지났는데 플레이가 되지 않습니다. 다시 시작 버튼 눌러볼게요. 자, 이제 플레이가 되죠. 이렇게 정지 시작 버튼을 만들었고요. 예, 꾸미는 것은 씨에스에스로 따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처음에 참조한 디자인 자체가 시작 정지 버튼이 없는 거기 때문에 우선은 이대로 만들어 두고요. 나중에 좀 더 업그레이드해서 씨에스에스 넣는 것은 좀 뒤에 하도록 하고 우선 기능 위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Slick, 정지, 시작 버튼, 그리고 자동 롤링 버튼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